이번 시간에는 명함 만들기와 그리고 마음 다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미래의 명함을 스스로 만들어서 그것을 활용한다는 의미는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반영되어 있고 또 반영되어야만 합니다. 실제로 자신이 들어가고자 하는 회사에 이러한 명함에 쓰이는 회사명, 로고, 직위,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 등 어느 하나 대충 작성해서는 안 되겠죠. 자, 미래의 명함은 자신이 평생 이루고 싶은 꿈과 희망을 담고 있어야 합니다. 자, 우리가 자신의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은 많은 어려움도 있고 그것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겁니다. 이럴 때 여러분이 명함을 제시함으로써 친구들이라든지 주위 사람들한테 알리는 거지 않습니까? 알리는 거겠죠. 나는 미래에 이러이런 사람이 되겠다. 그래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리면 여러분 의지가 다시 생기고 그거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행동으로 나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미래의 명함은 여러분들이 목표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행동으로 옮기게끔 해주는 아주 특별한 그런 인지적인 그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면 미래의 명함 샘플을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자, 아동 심리 전문가 누구누구 전화번호. 그래서 실타래처럼 얽힌 아이들의 마음을 사랑으로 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든 것도 있고, 카페 CO, 예, 홍길동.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자기가 들어가려고 하는 회사의 로고도 집어넣고 회사 명도 집어넣고 해놓은 것도 괜찮고, 이렇게 자기가 어떤 사업을 희망하는 사업이 있으면 이 사업의 CEO로서의 어떤 그런 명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여러분의 명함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시작하십시오.
예, 어떻게 잘 만들어집니까? 이제 물론 뭐 여러분들이 아직 어디로 갈 것인지 회사 같은 거는 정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다는 것은 이제는 어느 정도 여러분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명함을 한번 만들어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늘 지켜보고 또 어차피 친구들에게 나를 알릴 필요가 있을 때 명함을 만들어서 명함으로 자기 전화번호 적힌 거하고 내가 어떤 사람이 되겠다는 것을 이렇게 전해줄 때 커리어 리더십은 향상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두 번째는 마음 다지기를 할 건데요. 우리가 이 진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정말로 많은 예상치 못한 그런 어려움들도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죠. 그리고 또 자기의 어떤 진로 목표를 달성하는데 스스로가 또 자신을 방해하는 것도 있겠고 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 뭐 의지가 약하다든지 아니면 기타 다른 환경적인 여건이 또 뜻하지 않게 전혀 예상치 못한 그런 사건들도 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스스로 다지고 있어야 그런 것을 좀 극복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목표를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것들이 지금 이번 시간에 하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자, 마음 다지기. 이란 사람들은 끊임없이 변해 나가고 그것이 긍정적, 부정적이든 수많은 변화를 거쳐서 살아가게 됩니다. 자, 우리는 지금까지 자신이 생각하고 꿈꾸는 목표를 향해서 진화해 왔고 조금 늦는다고 해도 겁낼 필요는 없습니다. 변화는 작은 것부터 시작되고 지금부터라도 변화하는 모습을 조금씩 기록하고 스스로 칭찬하는 습관을 만들게 되면 생각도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저도 늦게 정신 차려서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42살부터 공부를 했는데 그렇지만 이건 좀 위험한 발상이죠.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말고 지금부터 정확하게 자신의 진로 목표를 정해서 목표를 잡고 열심히 하면은 반드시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그럼 또 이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다 보면은 이렇게 예상과 다르게 많은 어려움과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부딪히게 되고 이럴 때마다 자신의 마음을 가다듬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신의 결심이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과 더 이상 물러날 수 없다는 그러한 신념, 의지 이런 것이 있어야 우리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이런 각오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어린아이가 걷기 위해서는 몇 번을 넘어집니까? 수천 번의 넘어짐이 있었죠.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 기억이 안 나지만은 숱하게 넘어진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걷게 되는 것이죠. 어떠한 역경이 온다 해도 이겨낼 수 있는 끊임없이 도전과 열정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우리가 그 예상되는 어려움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신의 진로 목표를 위해서 내가 그 예상되는 어려움을 미리 예상하고 그거에 대한 극복 방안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는 정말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이 예상되는 어려움을 본인이 알고 극복 방안을 생각하고 있을 때 정말 그러한 어려움이 왔을 때 내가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자, 한번 그러면 나의 15년 후의 목표를 정해보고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예상되는 어려움이 뭐고 그 어려움에 따라서 나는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내용을 한번 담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시작하세요.
예, 여러분들은 어떤 예상되는 어려움이 있었나요? 한번 살펴보셨어요? 예, 저는 42살부터 공부를 하면서 정말 예상되는 어려움은 경제적인 것이었죠. 그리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갖지 못한다는 거. 그냥 미친 듯이 공부를 했어야 되니까요. 왜냐하면 살아가기 위해서. 공부가 좋아서 한 것이 아니고 살아가기 위해서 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14년이 지나서 지금은 익숙해진 것이겠죠. 하지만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은 따로 있습니다. 물론 그 일이 어떤 교수라는 신분의 발판으로 삼아서 이룰 수 있으면 더 좋은 그런 계기가 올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어려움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는 넌 할 수 있어 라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후회하고 있다면 깨끗이 잊어버려. 가위로 오려낸 것처럼 다 지난 일이야. 후회하진 않는다면 소중하게 간직해. 언젠가 웃으며 말할 수 있을 때까지. 너를 둘러싼 그 모든 이유가 견딜 수 없이 너무 힘들다 해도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가 있어. 그게 바로 너야. 굴하지 않는 보석 같은 마음이 있으니 어려워 마, 두려워 마, 아무것도 아니야. 천천히 눈을 감고 다시 생각해 보는 거야. 세상이 너를 무릎 꿇게 하여도 당당히 내 꿈을 펼쳐 보여줘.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가 있어. 강산에 넌 할 수 있어입니다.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이 자 읽고 속으로 읽고 강산이가 넌 할 수 있어를 나에게 불러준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한번 여러분들이 조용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언제 나에게 이 노래를 꼭 들려주고 싶나요? 자, 다음 문장을 이어서 써보세요. 그때 나에게 이 노래를 꼭 들려주고 싶다. 그때 나는, 예, 이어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아, 네. 언제 이 노래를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지요. 저는 지나다 보면은 직장 생활도 많이 옮겨 다녔고, 그리고 사업도 많이 실패해봤고, 그리고 39살에 직업 상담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가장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굉장히 어려웠죠. 초창기라 처음 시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료도 하나도 없고 정말 열심히 했는데 맨땅에 헤딩하는 거라고 하죠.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무에서 유를 찾으려다 보니까 그래도 너는 할 수 있어. 스스로 나에게 힘을 줘서 주는 것이죠. 또 직업상담사를 취득하고 또 고용노동부에 상담원으로 들어갔을 때도 그래, 넌 할 수 있어. 그런 마음을 가졌고, 또 늦게 공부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주위 사람들은 그 나이에 무슨 공부냐라고 하는데 넌 할 수 있어.
석사도 할 수 있고 박사도 할 수 있어. 그래서 박사까지 가고 그리고 뜻하지 않게 교수가 됐어요. 또 교수도 넌 할 수 있어. 자, 그래서 넌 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내가 교수를 선택을 했고 또 교수가 된 이후에 저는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너무 어려웠죠. 그래도 넌 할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박사학위를 받았고 정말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에 대한 도전, 이럴 때마다 넌 할 수 있어 라는 것을 외쳐보면 이루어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행복한 가정, 너는 이룰 수 있어. 나의 사랑, 아름다운 사랑 이룰 수 있어 넌. 이런 식으로 여러분에게 힘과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땐 참 힘들었어. 작년 2학기쯤 공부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왜 해야 하는지, 하지만 내가 하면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건지에 대해 항상 의문이 들었어. 부모님과 말만 하면 갈등이 있던 때가 있었어. 잘해보려고 해도 부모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내 마음을 너무 몰라주는 것 같고 이해해 주려고 하는 것 같지는 않았어. 그래서 나도 예의 없이 행동하고 공부도 열심히 안 하고 혼자 혼나고 서로 감정이 많이 상했었어. 그래도 나중엔 내게 소중한 경험이 되었어. 왜냐하면 지금도 공부를 많이 열심히 하고 많이 예의 바르지는 않지만 내가 어떤 행동을 하면 갈등이 생기는지, 어떤 말을 하면 기분이 상하시는지를 깨달았어. 최대한 그런 행동을 줄이려고 노력해서 부모님도 나 때문에 덜 속상하시고 나도 내 행동에서 비롯됐던 감정이 상하는 갈등을 줄일 수 있었어. 예, 여러분은 한번 여러분에게도 넌 할 수 있어 라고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걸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